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또 다른 게임 관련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을 하나 잡아봅니다. 개발자 소식은 좀 이제 자주 전달해드리는 편은 아니긴 하지만 최근에 또 언급을 해드렸던 적이 있던 하이파이 러시랑도 약간 연관이 있는 그 회사입니다. 탱고 게임웍스인데 요즘에 탱고 게임웍스가 하이파이 러쉬가 워낙에 흥행이 잘 돼가지고는 급 관심을 받고 있는 요런 시기에 섭섭한 소식이 하나 들려와서 이렇게 각을 하나 잡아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다들 아실 거예요. 바이오 하자드로 전세계의 이름을 크게 널리 알렸던 일본의 게임 개발자 미카미 신지 아실 겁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원래 캡콤 소속이었다가 나중에 자기가 나와서 직접 세운 게임 회사가 탱고 게임웍스였고 이블 위딘 개발로 해서 해외에 이제 새로이 이름을 알려나가는 중에 베데스다가 탱고 게임웍스를 자회사화 시켜버렸죠. 인수를 했다는 뜻이죠. 그런 역사를 지니고 있고 거기에 수장으로 있던 미카미 신지가 자신이 세우는 회사 탱고 게임웍스를 떠난다고 합니다. 미국 현지 시간으로 이십삼 일에 베데스다에서 직접 공식 트위터 계정에 이 짤과 함께 관련 게시물을 올렸는데 요걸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요. 베데스다가 직접 올린 게시물인데 우리는 미카미 신지가 수개월 안에 탱고 게임웍스를 떠나기로 결정을 했다는 것을 확인을 했다고 해요. 우리 이블 위딘 프랜차이즈와 고스트와이어 도쿄 그리고 하이파이 러시에서 크리에이티브 리더 겸 젊은 개발자들의 멘토로 활약해준 그에게 대단히 감사를 드린다 라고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우리는 미카미 신지가 앞으로 잘 되기를 바라고 있으며 탱고의 재능 있는 개발자들 앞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기대가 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요 내용이에요. 바로 이 내용이 베데스다가 미카미 신지 수장이 어, 이별을 앞두고 있다고. 아무래도 베데스다 측에도 그 창립자직을 내려놓고 이제 후배들 양성을 하이파이 러시에서 크게 키운 거, 이제 뭐 개발에도 이제 그 약간 감독 느낌으로 있었지 직접적인 막 개발을 한 건 아니고 감독 느낌으로 있어가지고는 후배 양성에 아무래도 많은 공을 기울였고 이제 자기는 이제 회사를 떠나도 될 때가 됐다라고 아마 그런 느낌을 가진 것 같은데, 참고로 이천십 년 삼월에 미카미 신지에 의해 설립된 탱고 게임웍스가 같은 해 시월 제니맥스 미디어에 인수가 되면서 베데스다와 한 배를 타게 되었는 그런 시기인 거죠. 베데스다가 직접 알리게 된 거는. 미카미 신지의 향후 거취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알려진 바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 가지고는 앞으로 이제 그러면 미카미 신지는 어디로 가게 되냐라고 하는데, 뭐 이제 게임 개발을 뭐 안 할 것 같진 않고 현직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자기가 은퇴했다는 얘기를 안 했으니까. 단지 이제 탱고 게임웍스를 떠나게 된다는 건데 자기가 세운 회사를 자기가 나가는 것도 쉽지는 않은 일인데 아무래도 좀 큰 결정이긴 하죠. 자기는 그냥 개발자로서의 이제 그 역량을 뭐 자기가 뭐 만들고 싶은 게 뭐가 있는지 계속 보여주고 싶은 모양인가 봐요, 아무래도. 그래서 추측이 되는 거는 이제 몇 가지 설이 있는데 제일 유력한 설로 하나가 지목이 되는 게 중국 자본에 아마 이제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서 이제 뭐 거액의 중국 자본으로 흡수가 된다라는 얘기가 아무래도 좀 지배적인 경향은 있어요. 뭐 직접 뭐 이제 공개가 된 사안이나 이런 것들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장담은 하지 못하지만, 그리고 그 다음에 사안이 뭐냐면은 다시 캡콤으로 복귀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 뭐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하 팔까지가 나온 시점에서 뭐 개발을 하고 있어도 지금 바하 구가 뭐 개발을 하고 있든지 그럴 텐데, 미카미 신지가 과연 다시 한 배를 타고 바하 시리즈를 계속 이어나갈지도 뭐 그런 건 희망사항이긴 하겠지만, 아무튼 어떤 형태가 됐든 캡콤으로 복귀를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이런 설도 좀 지배적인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제일 유력한 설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요즘에 내가 봤을 때는 그 용과 같이 나고시 피디도 그렇고 일본의 능력 있는 게임 개발자 크리에이터들, 뭐 이제 뭐 워낙에 이제 이름난 개발자분들이죠. 그 프로듀서들이라든지 그 중국 자본에 의해 가지고는 아무래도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이제 여기저기 떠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뭐 아니면은 아예 그, 그 사람들이 세운 스튜디오 자체를 아예 통으로 흡수를 한다든가 뭐 아예 자회사화를 한다든가 그런 사례가 요즘 많이 보이기 때문에 미카미 신지도 이쪽이 아닐까라는 게, 그래서 좀 의견이 지배적이지 않을까라는 게 뭐 제 약간 저도 이제 이쪽에 좀 이제 무게를 싣는 쪽이기는 한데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또 다른 회사를 차라리 세우더라도 그냥 미카미 신지가 독자적으로 그렇게 이제 자신만의 길을 가는 게 어, 게이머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좋지 않을까. 뭐 물론 이제 캡콤 나오고 나가지고는 미카미 신지가 탱고 게임웍스에서는 약간 하향세를 걷고 있던 건 사실이었어요. 뭐 이블 위딘이 반짝 이렇게 관심을 받긴 했다가 바만큼의 이제 이펙트는 아쉽게도 못 줬다는 거? 뭐 그런 게 또 없지 않아 있기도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었는데, 최근에는 하이파이 러시로 다시 이렇게 빡 이렇게 완전 떡상을 해버리는 바람에 어, 뭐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어서 베데스다도 좀 챙겨주는 모양새가 보였는데, 하이파이 러쉬를 성공적으로 런칭한 직후에 이런 소식이 들려와가지고 조금 아쉬운 거는 사실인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자, 아무튼 요 미카미 신지가 자신이 세운 게임 회사 탱고 게임웍스를 떠나게 된다는 소식, 어, 급하게 여기 베데스다, 모회사인 베데스다에서 직접 이렇게 뭐 전보까지 알려줬는데, 요 소식 여기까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